오징어 게임을 통해서 world sexy guy 반열에 오른 우리 위하준 배우. 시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. 자연스럽게 서서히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. 그리고 천천히 시선 오른쪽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왼쪽 끝 포즈 바꿔서 예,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? 네, 손하트 좋습니다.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. 네, 위하준 씨 감사합니다. 잠시 후에 뵐게요. 네. 다음은 대호 역의 배우 강하늘 씨입니다.